국민혁명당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배와 집회의 자유를 탄압하고 불법 민노총 집회만 허용한 문재인 정부를 규탄한다. 마지막으로 국민특검단 유승수 변호사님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특검단 유승수 변호사입니다. 어, 마지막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그 광화문은 자유우파의 성지입니다. 어, 좌파들이 불법적으로 점거하고 좌파들이 <clears throat> 대통령을 사기 탄핵하고 그리고 또다시 좌파들이 이 자리에서 우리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오 년 동안 끊임없이 탄압을 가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자유시민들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끊임없이 탄압에 맞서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는 탄압을 견뎌오고 있습니다. 위대한 것은 우리 자유시민 국민들입니다. 그리고 함께 싸우는 국민혁명당과 국민특검단이 있습니다. 자, 십일월부터 위드 코로나를 한다고 합니다. 위드 코로나의 근거는 없습니다. 위드 코로나 근거가 없어요. 여전히 확진자가 나오고 있고 정부 통계대로 제 멋대로 통계를 조작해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확진자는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백신. 자, 주사라고 하겠습니다. 주사. 자, 주사 이거 계속해서 정부에서 맞아라 맞아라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확진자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방역정책 실패의 책임 누구에게 있습니까? 문재인에게 있습니다. 문재인. 문재인이 오 년 동안 끊임없이 우리를 속여오면서 국민들을 속이면서 집회를 한 사람은 나쁜 사람들이야. 그리고 또 기자회견을 하고 정당행사, 국민혁명당의 정당행사를 하면 코로나가 퍼져. 이와 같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계속 지껄여오고 거기에 부역해온 것이 바로 대한민국 경찰과 그리고 서울시경 그리고 오세훈이 한 짓거리입니다. 자, 우리는 위드 코로나에 굴할 일도 아니고 코로나에 굴할 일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해왔던 대로, 우리가 살아왔던 자유 대한민국에서 해왔던 대로 우리가 집회의 자유를 그리고 또 정치적 자유를 누리면 그만인 것입니다. 국민혁명당과 국민특검단을 믿고 광화문에 나오십시오. 십일월부터는 이들이 형식적으로 주장해온 방역 정책 또한 스스로 그 잘못을 인정하고 집회에 대한 제한도 상당 부분 풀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굴하지 말고 그동안 우리가 오 년 동안 말 같지도 않은 방역정책에 맞서 싸워왔는데 이제 또 몇 명 제한한다고 하니까 그것에 맞춰서 나올 일이 아닙니다. 자유롭게 나오십시오. 자유롭게 부르짖으십시오. 자유롭게 이 독재 빨갱이 좌파 정권의 민낯을 규탄하는 자유시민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국민혁명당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